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어, 그냥 잘라 그랬는데, 음, 네, 파이널 판타지 나인 복, 복각 아니죠? 네, 신규 이벤트 은룡전이 나오면서 씨지 쿠자가, 어, 씨지 쿠자가 벌써 <laughs> 나왔습니다. 어, 이거가 이렇게 일찍 나오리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지금 네, 한동안 그 글로벌 전용 픽업이 아예 없죠. 아예 없고 그냥 얘네 지금 픽업을 엄청 땡겨서 하고 있는데, 예상으로는 엔브이가 네, 빨리 나올 것 같죠. 예상보다 더 빨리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이제 좋은 유닛들 뭐 슬슬 이제 순서가 됐죠. 나올 벌써 순서가 됐어요. <laughs> 거의 다 됐습니다. 엔브이 유닛이 곧 나올 것 같다는 네, 불길한 <laughs> 예감이 드네요. 아이, 뭐, 뭐 어쩔 수 있나 싶기도 하고. 에휴, 네, 어쨌든 네, 그렇게 해서 네, 씨지 쿠자가 나오면서 은룡전 이벤트가 나왔기 때문에 저도 체력을 녹여야 하기 때문에 네, 좋아요. 한번 가보기 전에 네, 쿠자 아름다운 사신 쿠자 유닛 속의 퀘스트 한번 가보고, 네, 그 미션 마인급 돌아보고, 네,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씨지 쿠자가 일단은 마딜로서 성능이 탑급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 바무트 마인피나랑 이제 투탑으로 마딜 투탑이라고 두 개가 이제 다른 마딜 유닛보다는 좀 차원을 달리하는, 어, 예를 들면은, 어, 올드 스타일로 하면은 올란두급이라고 해야 되죠. 올란두 전에는 애초에 애들이 체인이 되는 애들이 없었다가 올란드가 나오면서 체인이 생기면서 엄청 올란드가 부각됐던 그런 상황. 그 프레비아도 그렇고, 네. 하여튼 뭐 그 지금 씨지 클라우드나 뭐 레겐, 오딘 레겐 같은 네, 그런 위치에 이제 마딜에서 그런 위치에 유닛이라고 합니다. 범접할 수가 없다라고 이제 평가를 듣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좋아요. 일단은 가보죠. 소울 디바이더, 홀리 드러스트, 그리고 엘비를 사용하라고 합니다. 아름다운 사신 쿠자. 이름이 굉장히, 어, 굉장히 부담스럽죠? 옷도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이 강철 팬티 어떡할 겁니까? 네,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 네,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일단은 스킬을 한번 볼까요? 네, 더블이랑 트리플 기본 네 장이고요. 엘비 게이지 한 방에 또 다 계속 다 채울 수 있나 보네요. 이거 더블로도 되는 거 보니까 항상 할 수 있겠는데? 아, 그리고 한 턴 동안 Quadra Performance 네 번이겠죠? 네, 요거를 쓰면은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 소울 디바이더 씨티기에도 붙어있고, Flare Charge, 엘비 게이지 증가, 엘비 게이지, 엘비 딜러 같은 느낌도 드는데, 엘비 게이지 소비해서 때리는 것도 있고요. 아, Flare Symphony라는 스킬을 쓸 수도 있다고 하고, 얘도 조금 빌드업 하는 형태의 캐릭터인 것 같은데 딜도 엄청 높겠죠? 속성은 빛속성, 화속성, 명속성 요렇게 때릴 수가 있네요. 속성 폭이 살짝 낮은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하지만 기본 성능이 그 이상이니까 네, 요렇게 되는 거죠. 일단 소울 디바이더, 홀리 드러스트, 홀리 드러스트였죠. 네, 두 개 사용을 해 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네, 캐릭터가 부담스럽게 생겼지만 성능 자체는 탑급인 씨지 쿠자. 씨지 쿠자 나왔을 때는 원래는 엠브이 유닛보다는 네, 시리즈 악역들이 원래 이제 쿠자가 나름 이제 지탄 라이벌 악역의 위치에 있어서 이렇게 씨지 유닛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엠브이라뇨. 으휴, 정말 어처구니가 없을 따름입니다. 좋아요. 한번 네, 씨지 보도록 하죠. 아름다운 사진 쿠자 고! 정말 이름이 마음에 안 든다. 어떡하니? 어떡하니? 네, 좋아요. 네, 씨지 알테마 심포니 사용해볼까요?
僕が奏でよう。世界の終わりだ。
어, 근데 쿠자는 트랜스를 안 하네요? 리밋에서도 트랜스를 안 하네? 트랜스 왜 안 하니? 너 트랜스 해야지. 엠브이 유닛 때문에 트랜스 할라나? 네, 어쨌든 네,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네, 파이널 판타지 나인 유닛들 싹 다 엠브이 되면은 네, 다 트랜스 할 것 같죠? 네, 어쨌든 요런 쿠자, 어, 여러분들 마딜, 탑급 마딜, 트랜스 쿠자, 아, 아름다운 사진 쿠자 꼭 득하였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아, 왜, 왜, 왜 득하라는 게 웃같지? 네, 어쨌든 네, 요렇게 돼 있고요. 네, 라피스는 지금 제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 제 예상보다 너무 일찍 나기 때문에 없어요. 없기 때문에 뭐 조금 이번에 스토리 미션도 그거 뭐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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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니까 요걸 소개시켜 드려야겠다. 요거 사 주년 기념 네, 오버드라이브 수 매달 일 일 퀘스트라고 하는데요. 일 일 퀘스트로 요렇게 계속 나오는 것 같고, 요거 받을까요? 네, 그리고 각성, 그리고 어빌리티 단계 얘가 제일 문제긴 한데 이거 어떡하냐? 네, 어빌리티 각성할 <laughs> 캐릭터 이제 없는데. 네, 어쨌든 그렇게 하고요. 월드 재방문 퀘스트, 네, 요번에 거 새로 또 나왔으니까요. 요거 쭉 깨면서 라피스 좀 모아봐야겠네요. 그래서 좀 이거를 네, 삼 스텝, 삼 스텝을 몇 번 돌려볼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생각만 하고 있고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고요. 네, 티켓은 다 썼는데 오늘 쿠자 안 나왔고요. 네, 그러니까 어, 선택권도 <laughs> 세 장 남았고요. 네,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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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고아 다시 하니까 오성 보장 스페셜 다시 하겠죠? 아, 꽉 이거 보스러시는 아직 안 했고 보스러시 빨리 해야겠다. 네, 어쨌든 오늘은 이제 이엑스 오성 티켓들 한참 받았으니까 다섯 장 있는 거 다섯 장 다 까고, 네, 쿨하게 여기서 다 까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첫 번째 오성 또 나올까요? 쿠자가 여기서 나왔으면 좋겠는데, 정말 정말 좋겠는데. 네, 저번에 이제 이엑스 오성 티켓이 저에게 상처만 줘버렸죠. 네, 이번에는 상처를 치유해줄 그런 네, 오성 유닛들이 되길 바라면서 새벽기사 가라프 칠성 불탱 빗전 있어서 이제 사실 필요가 없긴 한데 가라프도 네, 가끔 네, 끌고 다니면서 해보도록 하죠. 네, 두 번째 티켓 좋아요. 상처를 치료해줄 오성 과연 어떤 유닛이 나올지 두근두근하면서 까보겠습니다. 오성 티켓 너무 많아졌으니까 일단 이그니스 그만 나와. 이그니스. 네, 세 번째 티켓 고! 이그니스도 슈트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러는 겁니다. 네. 자, 이번에는 누가 나올 거야? 이번에는 쿠자 아니면은 로크 나왔으면 좋겠다. 세실 세 번째. <laughs> 야, 세실도 너무한 거 아니냐? 내가 너 선택권 썼는데 이렇게 나오면 너무 허무하지 않니? 역시 이 게임은 뽑으면 계속 나와요. 정말 거지 같은 게임이다. 네, 네 번째 티켓 고! 어쨌든 다 이제 슈트마를 얻어놓을 필요가 있는 게 이엑스, 아, 엠브이 시대를 준비하려면은 전부 다 이제 슈트마를 얻어놓는 편이 좋죠. 네, 네 번째 누가 나올까요? 고! 야, 너 뭐냐 도대체 세실. 갑자기 <laughs> 세실 슈트죠? 아, 짜증나네. 조금 조금 많이 짜증날라고 하는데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다섯 번째 이번에 세실로, 야, 이거 내가 시리즈 유닛 안 놓는다니까 시리즈 유닛도 날 놔주고 그냥 보내버리려고. 이 게임이 진짜 이렇게 독한 게임이에요. 이렇게 같은 유닛 두 개가 연속으로 나올 확률이 엄청 낮은 거 아닙니까? 진짜 게임이 이상해. 올리브. 어쨌든 네, 저는 또 이렇게 뭔가 성공한 것 같으면서 망했네요. 네, 일단 세실 슈트, 세실 슈트 이렇게 <laughs> 얻고 말았고, 가라프 칠성 뭐지? 그리고 하나는 뭐지? 제가 가라프 얻었고 이그니스 얻었고, 그럼 세실, 세실, 올리브. 음. 음, 네, 어쨌든 네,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
예고했던 거 아직 안 했죠? 네, 예고했던 거 어, 이번 주말에 꼭 이제 뭐 내일이면 주말이니까 어쨌든 그때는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빠이용. 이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을용전 마인급을 안하고 종료를 했네요. 네, 좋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씨지, 씨지가 이거 엘비를 사용해서 마무리하라고 하는데요. 어, 쿠자 친구분. 네, 벌써 쿠자 친구분 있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멤버 소개는 뭐 디비는 넘어가죠. 그럼 안 쓸 거니까 일단 쓸 거는 꼬리 달린 소년 지탄이랑 에드워드 에르리크 요렇게 됩니다. 어쩌다 보니까 파이널 판타지 나인 유닛도 거의 뭐 다 있다. 쿠자만 있으면은 완벽한데요. 네, 좋아요. 이 파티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친구분 쿠자도 장비를 네, 안 <laughs> 채워주셨으니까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쩌다 보니까 뽑기가 먼저 나오네요. 정말 이래서 뽑기가 좀 이상했나 결과가? 어쨌든 네, 시퀀스 엣지에다가 시퀀스 엣지를 왜 썼죠? 네, 오토메일 블레이드에다가 꼬리 달린 소녀 지탄은 뭐 그냥 슬라이스 셔터, 윈드웨어, 어, 스피드 어보이드 요렇게 써버리죠. 이렇게 간단하게 요 세만 나오더라고요. 좋습니다. 이 세가 아니면은 보너스란 유닛. 아, 근데 하지만 은룡이 요렇게 나왔고요. 네, 보너스는 물 건너갔네요. 어쨌든 수집 퀘스트 자체는 뭐 이번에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가 않으니까요. 엘비를 안 썼군요. 네, 리미트 신용 나왔고요. 알테마 심포니 한번 써주고 고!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좋네요. 아주 좋네요. 그래도 간단하게 클리어. 뭔가 뭔가 재밌는 내용이 앞에 나오고 재미없는 내용이 뒤에 나와서 살짝 뭔가 진이 빠진 기분이지만 뭐 어쨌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이것도 열심히 모아서 오예, 티켓이다. 티켓 한 장 더 까야지. 네, 열심히 모아서 포인트 보상으로 이번 생각해보니까 이번 공짜 캐릭은 뭐죠? 아, 플루토 부대 지탄. 플루토 부대 지탄. 사실 뭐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옷 갈아입은 유닛이 나오는 건 환영이에요. 뭐 옷 갈아입은 나온. 근데 잠깐만, 삼만 육만. 아, 삼만 육만. 이번에도 삼만 육만에서 그 칠천 포인트를 빨리 따야지 저걸 얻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보상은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코드미스트 카드, 네, 오 번에도 선택권 있고, 플루토 부대 지탄 관련된 거, 그리고 계량형 소의 반지, 대형 부유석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뭐 이전이랑 동일하네요. 네. 그러면은 음, 이게 제작은 뭐 모아서 하면 될 것 같고, 강화 장비에 있나? 아니네. 고래수염? 뭐야, 고래수염 안 했네요? 헤이씨. 아담한 모자, 이거를 안 했구나. 내가 전에 모아놓고 안 했던 것들 다 올려놓고, 한번 여기에 올려놓으면 뭐 등록이 되겠죠? 네, 등록이 되면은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다크 라그나로크 이것도 올려야 되는데, 요거는 뭐 그냥 천천히, 오, 다음에 백오십 오르네. 네, 천천히, 음, 네, 강화 이벤트, 강화 퀘스트 있을 때만 올리고 있으니까. 네, 어쨌든 요거를 먹고, 이렇게 된 김에 개별 보상을 먹고, 개별 보상 티켓, 네, 오픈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네, 좋아요. 네. 뭐야, 이렇게 많이 먹었어? 다 까? 다 까고 자죠. 네, 첫 번째 티켓 망했고요. 웨이험 나왔고요. 웨이험 요즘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삼성 티켓부터 까고 마무리하죠. 티켓은 이럴 때 써야죠. 좋아요, 좋아요. 야, 두 번째 것도 요렇게 망했고요. 시스터, 헤이 시스터. 네, 좋아요. 세 번째 티켓 과연 누가 나올까요? 아, 요번에도 파란색. 정말 정직한 티켓이 아닐 수가 없네요. 너무 정직하기만 하다. 나 요즘 티켓에서 잘 안 나오는 것 같단 말이야. 자, 요번에 왠지 무지개 기운이 살짝 감도는데요. 하지만 아니었다고 한다. 디젤 나왔고요. 너희 기름 스티키. 네, 좋아요. 마지막 사성 티켓 무엇이 나올까요? 아, 이번에도 노란색으로 <laughs> 결국 네, 꽝으로 마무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미코토, 미코토 나왔고요. 미코토도 파이널 판타지 나인 유닛이라고 합니다. 네, 좋아요. 일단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다시 드리는 인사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두 번이나 하게 됐네요. 네, 그럼 빠이용.